자, 유튜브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구독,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어색하죠? 아, 2페이지로 가라고, 이거. 아, 이거 2페이지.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찾았다, 찾았다. 네. 아, 요거구나. 아, 2페이지, 그래. 어쩐지 내가 뭐가 저 2페이지가 없다 했어. 오케이. 여기서 획득 안내. 뭐야. 그렇지. 나 240포인트 있다고. 그렇지.
세상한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한량형님 10개 고맙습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240포, 오케이. 야, 어떤 거 뽑아야 되냐? 프리미엄 궁예 뽑아야 되냐? 아니면은 어떤 게 좀 잘 나와요? 60포인트 4번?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네요. 일단은 지금 궁예 버닝을 제가 그날 못했어요. 그날 나 뭐 했지, 이날? 아, 맞다. 나 이날 차 보러 갔다 와서 못했다. 그냥 이거 할게요. 궁예 버닝. 본캐. 그리고 4개 조지고. 하나. 그렇지. 다시. 4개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200, 아, 여기서 찍어야 돼? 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당연히 이거 해야지. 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거? 나 왜 이렇게 잘 나와? 뭐야? 야, 궁예버닝 개대박이네. 야, 뭐야, 이거? 형 경기에서 여성 팬분이 피켓 들고 응원해서 그때 채팅창 난리 났었음. 여자친구 아니냐고. 그 옆에 남자분 계셨어요. 자, 정확히 봤어요. 제가 게임할 때 제 오른쪽에 앉아 계셨는데 앞쪽에 둘이 뽀뽀하고 계셨어요. 방송하시는 분들이더만. <laughs> 남자친구 계셨어요. 예. 여러분, 제 여자친구 아닙니다. 무슨 소리 하십니까? 예. 그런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예, 두 분이 방송, 이거, 아, BGM 뭐였지? 모르겠네. 잊어버렸는데 두 분 방송하시는 분들이요. 관찰한 게 아니고 내 게임하다가 그냥 살짝 오른쪽 봤어. 피켓 계속 들고 계셔가지고. 근데 뽀뽀를 하고 계셔가지고, 아, 정말 사랑하는 사이시구나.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 여자친구는 아닙니다. 제 여자친구는 아니고요. 저는 따로, 예, 가고. <clears throat> 제가 그래서 300개 싸주셨거든. 내가 싸줬거든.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가지고. 자, 그 다음, 궁예역 여친 없다고? 예, 없습니다. 궁예역 한 번 더 깎게. 자. 와, 씨발, 뭐야! 1000만원 떴어! 얘 왜 그래? 야, 왜 그러지? 나 결승 가서 그런가? 야, 왜 원래 이래? 750, 1000. 야, 왜 이러냐? 야, 왜 이래, 오늘? 자, 일단 다시 뽑아볼게. 제발. 존나 잘 나오는데, 근데? 아? 역시, 그래, 이렇게 나오는 게, 오, 씨발, 이거, 야, 이거 해야지, 이거. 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핫이슈 감사합니다. 아, 또 결승 갔다고 또 아프리카 또 운영자님 핫이슈 주시는데, 아프리카 운영자님 핫이슈 주지 마시고 그냥 아프리카에서 그냥 피파 프로팀 만들면 안 되나요? <laughs> 아니, 카트도 만들었는데 왜 피파 이렇게 시청자가 많은데, 피파를 사랑해주신 피파 온라인 게임 순위 3등입니다. 4등인가? 근데 왜 피파 프로팀이 없나요? 서슬기 대표님께 한번 말씀 좀 해주십시오. 피파 프로팀. 야, 이거야, 맨 오른쪽. 야, 근데 왜 원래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 자, 가자. 자, 마지막 하나 더. 야, 왜 이렇게 잘 나와, 근데 이거? 오케이. 야, 어떤 거 해야 되냐? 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TKI로 해야 되나? 어떤 거 할까? 야, 근데 왜 궁예만이 존나 잘 나와? 관심법 보기 누르라고? 다이아? 야, 다이아 아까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근데 이게 더 잘 나올 거, 다이아가 더 잘 나온다고? 어떤 거 하지? 일단 이거 두 개, 이거 세 개 버리고. 다이아로 하라고? TKI. 야, 뭐로 해야 되냐, 이거? 다이아가 잘 뜬다고? 오케이, 다이아. 한국 10인이라고? 아! 아, 아니, 왜 거짓말을 쳐요, 형님들. 아, 어떡해. 야, 아무튼 일단은 이거 궁예버닝 일단 깎게. 궁예버닝 까고. 궁버 까고. 어서오세요. 궁버 까고. 어우, 진짜 750 먹고. 1000만원 먹고. 야, 근데 나 이거 잘 뜬 거죠, 여러분들. 야, 궁예버닝 왜 이래? 야, 바로 까는 것보다, 야, 며칠 지나고 까는 게 존나 좋네. 존나 잘 나오네. 개 잘 나오네. 창현님 방송보다 오늘 패드 주문했다고? 잘하셨네요. 자, 100만원. 아, 이거 현질해야 되는데. 아, 씨, 이거 팀이 지금 내가 봤을 땐, 호영님이 현질을 일단 해주면 그거에 막, 아니, 현질하지 말까, 그냥. 아, 씨.
그냥 해도 팀 좋긴 한데. 야, 일단 그건 그렇고, 일단은 일단 카드부터 까보자. 이거 궁예버닝 카드부터 까볼게. 그치, 그치. 야, 청두배 이거 편집 잘 좀 해줘라. 자, 궁예버닝 카드하고 이거 알망대리에서 받은 거. 야, 그리고 알망대리 지금 사전 접수 진행 중이야, 여러분들. 조만간 이제 이벤트 끝나면은 또 9월에 이벤트 또 새로운 거 오지게 들어가니까 9월에 또 챔피언십 있고 또 하겠지. 또 바로 챔피언십 본선 하겠지. 그럼 또 이벤트 개오진단 말이지. 또 아시안게임 이벤트 막 당당하게 하니까. <laughs> 당당하게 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알망대리 사전 접수하거든요, 여러분들. 카톡 조커 815 저 위에 오른쪽 위에 있죠. 저기에 문의해보시면은 사전 접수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시간대에 할 수 있고 가격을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그런 그 우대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망대리 또 사전 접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10번 말할 거예요. 최근에 제가 방송을 많이 못해가지고 스마트컴이나 조블페이나 우리 알망대리 또 사장님께 너무 죄송한데 여러분들이 많이 좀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가고 사전 접수하고 있죠. 고딘이네, 고딘. 아, 고맙습니다. 여기서 좀 돈을 좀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깎게. 일단 카드 다 까고. 사전 접수 항상 하지. 궁예버닝 받는 거 받았는데? 형, 알망은 홍보 안 해. 뭐야? 오케이! 아, 1카구나. 잘 나왔다, 그래도. 헬렌 줄 알았다. 알망대리 홍보 안 해도 잘한다고. 에이, 그런 게 어딨어. 그래도 홍보해야죠, 여러분들. 결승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때문에 올라간 거죠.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그 아프리카로 많이 응원해주셔서 제가 그렇게 열심히 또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근데 제가 경기하면서 느낀 건 경기력은 솔직히 안 좋아서 제가 운이 좀 많이 좋았던 것 같고 경기력은 안 좋았는데 결과적으로는 결정력 한 방에서 뭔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결정력이, 아, 역시 크포는 크포더라. 인정? 내가 왜 크레스포를 사랑하는지 알겠지. 크포는 크포야. 야, 그거 그냥 드리블을 때렸는데 고민 많이 했거든. 야, 그거를 그냥 개꾸퉁에 박아버리네. 야, 중요할 때 한 방 해준다니까, 크포가. 진짜로, 여러분들. 그냥 박아버리잖아. 페리시 비싸지 않나? 아니, 근데 이번에 4강전은 호영님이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했어. 호영님은 막 드리블 치고 막 정민이 형 따라하려고 하는데 따라하면 안 된다니까. 정민이 형처럼 못해. 그냥 이호영은 이호영대로 해야 되니까 상대 약 올리고 깝죽대고 나대고 이런 거 해야 돼. 호영님은 존나 잘하잖아. 그러니까. 수아레즈 똥슛. 아, 수아레즈 그거 좀, 수아레즈 좀 아쉬워가지고. 아, 수아레즈 지금 바꿀까 지금 생각 중이야. 아, 사실 고정은 쓰려고 하는데 고정은 오카가 너무 비싸서 수아레즈 오카 썼는데.
별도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점유율 축구 지리던데 경기도 경기지만 창현님 요새 그 민심이 역대급이에요. 피파4 망해도 되는데 창현이 형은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진짜요? 아, 더 열심히 해야겠네요. 예, 제가 열심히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거지 여러분들 없으면 열심히 할 이유가 없죠. 자, 일단은 카드 보고. 야, 이거 잘 나오나? 아, 이거 안 나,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거 존나 잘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이거 개 잘 나오겠다, 이거? 4강 때 사진 찍어줘서, 고맙습니다. 제가 더 고맙습니다. 잘 찾아주세요. 민심 좋으면 뭐해. 시청자 안 느는데, 에이, 한 명의 시청자가 있더라도 열심히 하는 게 좋은 거지. 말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할까? 야, 끝이야, 이게? 이거 까봐야겠다. 고정은 맞아, 비싸다. 호영님 보고 있나, 지금? 호영님, 고정은 너무 비싸요. 창현이 형 실물로 봤는데 진짜 개 잘생겼다고? 야, 하민아. 형 약간 이 캠하고 실물 다르지? 이거 캠은 더 뚱뚱하게 나온다니까? 실물은 안 그래요, 여러분. 진짜로. 실물 보면 깜짝 놀라요. 실물, 이 키 존나 작아 보이죠? 안 그렇습니다. 네. 진짜, 진짜 인정, 그랬잖아. 인정하고 인정한다니까, 여러분들. 지금 살이 좀 많이 빠져서. 키 크다고? 아, 키가 보이는 것보단 크지. 키가 183 정도 되니까. 3바 오랜만에 해봤는데 개 떨리더라. 진짜로. 막바 못할 것 같아. 자, 가고. 만수르한테 10억. 만수르 10억? 에이. 이게 막 부자라고 그렇게 돈 막 쓰고 그런 거 아닐걸요? 자, 일단 궁예버닝 깝니다. 4강전 재밌었다고. 아, 근데 요번에 그러니까 이게 피파가 게임도 재밌어지고 약간 보는 재미가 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옛날 챔십보다 보는 재미 늘지 않았어? 확실히? 확실히 좀 재밌어진 것 같아, 대회가. 약간 수비하는 것도 사실 옛날에는 그냥 수비하면 재미없었는데 요즘엔 수비도 막 수비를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걸 알잖아. 수비가 막 언제 태클을 뻗고 언제 막 물러서야 되고 이런 거를 다 알잖아, 이제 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저기서 와, 저렇게 수비도 하는구나, 저렇게 공격도 하는구나, 약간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되게 좀 좋아지는 것 같은데? 결승에서 김정민, 원창연 못 봐서 아쉽다고. 아, 그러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가장 궁금해하는 매치던데? 공격 대 수비 아니야. 그렇잖아. 공격 대 수비 아니야. 정민이 형이랑 나랑 했으면 진짜 진짜 창과 방패의 대결. 그냥 다른 수식어 필요 없어. 창과 방패의 대결인데, 야, 창이 방패를 뚫느냐, 방패가 창을 부시느냐, 그 싸움이었는데.
알망대리 문상 봤냐? 알망대리 한번 물어보세요. 지금 알망대리에서 여러분 사전 접수 지금 진행 중이거든요. 사전 접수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시간대 그리고 가격도 할인해 주니까 알망대리에서 여러분 사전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조블페이에서 이제 패키지 할인도 해주고 선물식 무제한, 그리고 조블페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호영이 두 명 잡았고 제가 마지막 한 명 잡아서 올라갔어. 자, 가봅시다 이거. 야, 뭔가 근데 오늘 약간 궁예버닝 잘 떠가지고 이거 못 가, 약간 말디니 느낌인데, 최소 말디니인데? 느낌 말디니인데? 아. 오케이! 아, 잘 나온 거 아닌가? 야, 잘 나온 거 아닌가? 잘 나온 거지? 오케이, 비에이라. 잘 나온 건가? 어, 잘 나온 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 역시 날 보고 이렇게 지금 응원해주시는 분들이야. 챔피언십 이 정도로 많이 왔으면 좋겠다. 이거 응원하는 거거든요? 평타, 오케이. 야, 이거 잘 나온다고? 존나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잘 나온다고? 아, 뭐야, 이거 스탐이야? 아. 망했네. 초잉이 형님 감사합니다. 4강 캐리, 아예 제가 캐리는 아니죠. 호영님이 앞에서 그렇게 잡아줬기 때문에. 야, 근데 만약에 요번에 호영님이 all kill 했으면 진짜 우리 팀 존나 멋있는 거 아니냐? 각각 다 all kill을 한 번씩 해본 거야. 진짜 퍼스트인데 그게. 아, 호영님 아시죠? 호영님 all kill 했으면 존나 멋있는 거지 진짜. 한 명이 정민이 형처럼 이렇게 두 번 all kill한 건 있어도 팀이 각각 한 명씩 한 번씩 all kill한 건 없으니까.
세상한양님 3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자, 일단 이거 팔고, 일단은 내가 지금 생각 중인 게, 일단 크포는 일단 오늘 팀 맞춰야 돼요. 여러분들. 오늘 저녁까지, 오늘 12시까지 스쿼드 제출이라서.